안녕하세요. 전주 별상아씨라고 합니다. 금전, 매매, 장사, 사업. 궁금해? 전주 별상아씨한테 물어보러 와요. 네이버에 전주 별상아씨 치시면 십 분에 이만 원, 자세한 건 사만 원. 그리고 무료 이벤트도 해요. 댓글, 리뷰 달아주시면 십 분 무료 상담 해드리니까 지금 전화 주세요. 딸랑딸랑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디에 누구신가요?
전주의 별상아씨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 찍을 컨텐츠 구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
네, 네.
그 중에서도 소띠입니다.
네네. 구독 꼭, 좋아요 꼭. 좋아요. <laughs> 우리 소띠, 우직한 소띠, 조상이 돕는 소띠. 그죠? 승질이 지랄 맞다고 했더니 댓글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. 지랄 맞대잖아. 그 지랄 맞은 것 때문에 봤지 막 이러고 아주. <laughs> 근데 우리 소띠분들 집 이사 가셨어요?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소띠들은 땅 받고 살아라. 어, 이사 어느 쪽으로 가셔라. 근데 구월의 소띠들 문서 이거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구월의 소띠들이 이 문서운이 조금 힘든 게 뭐냐면, 올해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집을 사신 분들, 내 집으로 이사하신 분들 때로는 혹은 아니면은 뭐 전세로 갔다 뭐 월세로 갔다 이런 분들 괜찮아요. 괜찮은데 이 우리 소띠분들 똥파리, 사기꾼, 내 주, 내가 돈이 있으니까 많이 꼬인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지금 이때 정신 바짝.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 돈 때문에 욕심을 부려가지고 관재, 시비 이걸로 걸릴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정말 안 되잖아. 우리 그동안 어떻게 벌어왔는데, 그죠? 구독 꼭, 좋아요 꼭. 좋아요. <laughs> 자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확장하셔도 괜찮아요. 확장은 상관이 없어요. 그냥 그 자리에서 확장하시는 거잖아. 소가 겨울 되면은 좀 쉬잖아. 그러니까 좀 뭔가 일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추진은 해도 되는데 문서를 새로 잡는다? 이거는 조금 위험해요. 근데 선생님 저 구월 달에 꼭 이사해야 돼요. 문서 잡았어요. 이런 분들 어떻게 해야? 이사 가야죠. 근데 내가 좋은 날 하나만 알려드릴게요. 근데 이게 이 길일이 정말 좋은 길일인데 새로운 출발도 좋지, 금전의 기운도 상승을 하지. 특히나 이 신혼부부, 처음 내 집이다, 내 집 마련했다 하시는 분들, 그분들한테 좋은 날짜, 특히 소띠분들한테 해당되는 거예요. 구월 십칠일, 양력으로 십칠일 이날 이동을 하시게 되면 이사를 하시게 되면 정말 좋은 기운 받으실 수 있어요. 금전의 기운도 상승을 하지, 새로운 무언가도 할 수가 있지. 얼마나 좋아. 소띠분들 구월 달에는 이날 딱 하루밖에 없어요. 근데 구월 달에 계약은 하고 제가 십일월 뭐 십이월이나 시월이나 차라리 달로 바꿔서 이사 가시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린, 더 드린다. 어, 구월 십칠일 날 이사를 가야 돼요. 음, 날 잡으셨어요? 이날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사 갈게요 하시는 분들 팁 하나 더 드리자면, 우리 그 조왕 아시죠? 조왕. 조왕 옛날에 우리 부엌 그 화덕, 그죠? 불 지피고 아궁이 뗐던데, 많은 뭐 이렇게 유튜브 방송 보면 뭐 집 이사 들어가기 전에 뭐 비방을 뭐 해라 뭐 해라, 물론 그런 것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도 좋지만 소띠분들 집 딱 들어갔을 때에 이 형광등 켜시잖아요. 집이 어떻게 생겼나 이게 형광등 밝히잖아요. 근데 요즘은 이 휴대폰에 후레쉬 있으니까 그걸로 가스렌지, 가스렌지 먼저 한 일, 이 분 정도 켜놓고 계세요. 왜? 왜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. 우리가 집에 불이 막 나면 꿈에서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 기운을 불러들이는 거야. 집에 불 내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. 괜히 또 잘못하시지 마시고 그 기운을 활활 타오를 수 있게끔 우리 돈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. 그거는 가스불을 켜세요. 가스불을 켜고 한 일, 이 분 정도 있다가 끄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형광등 켜시면 되는 거지. 근데 만약에 우리 집 인덕션이에요. 아이, 그럼 어떡하지? 어떻게 할까? 인덕션은 가스 버너 있죠. 가스 버너 꼭 준비하셔야 돼요. 가스 버너 준비하셔가지고, 우리 그거 놀러 갈 때도 많이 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준비하셔가지고 딱 그 부엌 인덕션 있는 자리 있죠. 그 옆에다가 이렇게 한 이, 삼 분 정도 딱 켜시고 딱 내려놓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 소띠분들 이사 좋은 날 이사하셔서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욕심만 안 부리시면 되고, 그동안에 누군가가 내 귀를 많이 팔랑팔랑하게 했다. 요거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. 아시겠죠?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
네.